다음 질문 또 해보겠습니다. 1편에서 저희가 그 주식의 기본적인 투자에 대한 마인드에 대한 이야기 몇 가지 질문을 드렸는데 정말 장황하게 한 몇 시간 <laughs> 이야기하셨어요.
<laughs> 너무 장황했죠?
그 내용들이 괜찮아서 이제 또 한 번 더 이제 다시 들어볼까 하고 제가 질문을 좀 가져와 봤어요.
<laughs> 네.
대표님이 1편에 무려 3시간 10분 동안 그 대장정 중에서 제일 많이 말씀하셨던 단어가 있습니다. 뭐냐면 바로 운영 전략, 투자 전략.
예, 운용전. 예.
이거 굉장히 많이 한 3, 40번 나온 것 같아요.
네.
굉장히 많이 나왔었거든요.
운용 전략이죠.
그래서 이 투자 전략, 우리가 이제 주식을, 투자를, 주식뿐만 아니라 많은 투자를 하는데 투자 전략들이 중요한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 한 번 더 부탁드립니다.
네. 자, 그 답을 드리기에 앞서서 자료 26페이지 가지고 좀 설명을 먼저 좀 드릴게요. 우리가 투자를 하는 이유는 수익을 내기 위해서 투자를 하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서부터 어려워지는 거예요. 이 투자라고 하는 게 은행 정기예금처럼 또는 흔히들 얘기하는 국채처럼 그냥 내가 갖고 있거나 가입을 하면 매년 이자가 따박따박 나오는 이게 투자라고 할 수는 없거든요, 사실은. 은행 정기예금보다는 그래도 몇 배의 수익을 보통 바라는 게 대부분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제 조금 더 위험한 자산으로 가게 되는 거고, 그래서 이제 투자라는 게 어려운 게임이 되는 건데, 여기서의 본질 중에 하나는 26페이지에서 제가 그려드린 대로, 왼쪽에 그림 그려드린 대로 이 투자 상품이라고 하는 것은 반드시 기대 수익률이 있으면 그 가능성과 동일한 가능성으로 기대 손실 위험이 발생을 하게 돼요. 그러니까 기대 수익률이 생기는 거죠. 기대 손실이나 기대 수익이 없으면 그건 정기예금이고 위험이 없는 리스크 프리 자산이라고 하는 거죠. 그때 이제 여러분께서 반드시 아까 그러니까 계속 연결이 된 건데 밸런스 있는 시각을 유지하셔야 된다고 하는 것은 그래프에서 보시는 대로, 자, 가정을 해보죠. 우리가 1년 어떤 자산에 투자를 해요. 뭐 주식이든 채권이든 뭐 여러 자산이 많은데 그 자산에 투자를 할 때 1년 투자를 했는데 툭 뚜껑을 딱 열어놓고 보니까 1년 동안 어떤 A 자산, B 자산에 투자를 할 때 A 자산은 수익률이 똑같은 20%예요. B 자산도 똑같은 20%예요. 그런데 1년 만에 20%를 달성할 때 흘러온 궤적은 다를 거 아닙니까? 꼴등했다가 1등 했다가 20% 달성. 꼴등은 아니지만 시장보다는 적당히 빠지고 시장보다 덜 올라서 20%를 달성했던 그게 A 상품이냐 B 상품이냐거든요. 26페이지에. 그러면 이 그림에서 B 상품의 패턴의 상품에 투자를 하실 거냐, A 상품의 수익률 패턴에 투자를 하실 거냐라고 할 때 저는 단연코 A 상품에 투자를 한다고 봐요. 왜 그러냐면 이렇게 하는 수익률보다는 이게 변동성이지 않습니까? 이거보다는 완만하게 가는. 그러니까 주식을 다 섞지 말고 거기다 채권을 좀 섞어라. 채권보다 또 다른 걸 섞어라. 이제 이렇게 달라지는 거거든요. 이 게임이라는 말씀을 드리고 여담으로 이제까지 봤던 그 내가 투자를 할 때 주식을 사는 건 사실 주식이든 어떤 자산이든 내가 투자를 하는 건 쉬워요. 근데 이걸 이익 실현을 하든 뭐 손절매를 하든 이 나오는 타이밍을 잡기가 사실 어렵거든요. 근데 좀 쉽게 생각하자는 거예요. 저도 뭐 전문가가 아닙니다. 저도 뭐 박사도 아니고 뭐 그런데 쉽게 생각하자는 거예요. 내가 기대는 100% 먹고 싶죠. 근데 사실 100% 먹는다는 게 쉽지 않거든요. 올 연초에 뭐 2차 전지 그런 경우가 있었지만 최근에 좀 조정하고 있고 그게 계속 그렇게 나오리라는 법 없죠. 그리고 또 들어가는 타이밍에 따라서 또 손실을 일찍부터 봤던 분도 계실 거고, 채권도 마찬가지입니다. 작년에 채권 그렇게 좋다고 뭐 3.87 10년물 됐으니까 국채 갖고 있고 30년물 10년물 갖고 있으면 1년에 뭐 쿠폰이 얼마고 그러니까 절대 손실 볼 일 없다? 그렇지 않습니다. 금리 수준에 따라서 들어간 분들 타이밍에 따라서 지금 손실 이미 나 있는 분도 계시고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잘 좀 보셔야 되는데 그때 그걸 잘 회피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심플하더라고요. Stop gain, stop loss예요. 이익 실현할 수 있는 수준을 딱 정해놓는 거죠. 저 같으면 저도 개인적으로 우리나라 국내 주식 투자를 하는데 저는 이제 워낙 길게 투자를 하고 소부장, 서플라이 체인 끝단에 있는 종목들을 투자하는 경향이 있거든요. 대형주보다는 좀 가벼우니까. 뭐 저 같으면 한 1년에 한 40, 50% 기대한다. 종목, 개인 종목 갖고는. 그런데 마이너스 한 15% 가면 과감히 털어버립니다, 저는. 그러니까 심플하게 접근하면 되지 않겠어요? 왜냐, 이게 필요하고 또 적절한 이유는 시장은 일직선 상승, 일직선 하락이라는 건 절대 없거든요. 올라갔다 떨어졌다 올라갔다를 반복합니다. 근데 이제 이 저점과 고점을 잡는 게 어렵게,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유튜브를 통해서 공부도 하시고 저 같은 사람 설명도 들으시고 다른 또 훌륭하신 전문가들 설명도 들으시는 거 아니겠어요? 자, 이제 이게 본론이고, 저희 하우스가 제가 운용 전략이라고 계속해서 강조드리는 이유는 아까 제가 뭐 주식 채권 몇 개만 예를 드렸었지만 우리가 투자를 한다고 마음을 먹으면 전 세계 투자 대상 자산 종류만 해도 어마어마하게 많지 않습니까? 언뜻 보죠. 주식, 채권, 실물, 부동산, 금, 뭐 실물 안에 금이 들어가겠죠. 통화 자체도 하고 뭐 부동산, 인프라 너무 많거든요. 이런 자산들에 투자하도록 만들어 놓은 펀드, 뭐 증권의 종류 뭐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그런 것처럼 자, 그러면 우리가 어떤 자산에 투자를 할 때 그냥 주식만 보면 될까요? 자, 삼성전자다. 삼성전자 하나만 분석하면 되겠습니까? 삼성전자가 속해 있는 업종이 어떤 상황인지도 봐야 되고, 이 삼성전자가 속해 있는 그 업종이 또 속해 있는 국가경제도 봐야 되고, 우리나라처럼 수출 수입 의존도가 굉장히 높은 나라들은 삼성전자를 분석하기 위해서는 전 세계 반도체 업황도 봐야 되고, 또 좀 더 크게는 반도체 업황에 영향을 미치는 여러 변수 중에 하나인 금리 상황도 봐야 되고, 그러니까 Fed 금리가 중요한 거거든요. 그러면 그러니까 이게 투자라는 게 정말 어려운 작업이죠. 공부 안 하고 어떻게 돈을 벌겠습니까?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거의 요지는 뭐냐면 우리가 투자를 한다고 마음먹었을 때는 공부해야 되고 준비해야 되고 이해해야 되고 알아야 되는 이슈가 너무 많습니다. 시장은 정말 저는 길지 않지만 한 25년 이 업계의 월급쟁이 생활도 했었는데 매년 매달 매주 이슈가 있어요. 그걸 어떻게 알겠어요? 그걸. 그러니까 제가 27페이지를 통해서 저희 하우스에서 하고 있는 운용 전략 대시보드, universe dashboard라고 해서 갖고 왔는데 운용 전략을 강조하는 이유를 말씀드릴게요. 27페이지 보시는 대로 저희 하우스 같은 경우는 전 세계 투자 대상 자산을 9개로 나눕니다. 주식, 채권, 실물, 실물이라고 할 때 주식, 채권, 부동산, 인프라, 통화, 뭐 헤지펀드 등등해서 9개로 나누고요. 자, 그럼 이 9개는 자산군이잖아요. 내가 투자할 수 있는 자산의 종류를 9개로 나누고, 그러면 주식이나 채권이나 어떤 자산이든지 간에 그 자산을 통해서 우리가 시장을 대응할 수 있는 운용 전략이라는 게 있을 거 아닙니까? 우리가 펀드든 어떤 하우스든 저희 펀드, 저희 상품의 운용 전략은 이겁니다. 이렇게 표현들을 하잖아요. 운용 전략이라고 할 때 여러분께서 많이 들어보셨던 용어는 예를 들면 가치주, 주식형이다 그러면 가치주에 투자하는 운용 전략을 갖고 있다. 성장주에 투자하는 운용 전략을 갖고 있다. 업종에 투자하는 업종 투자 전략을 갖고 있다. 업종이 아니고 또 비슷한 얘기긴 하지만 어떤 테마, 최근 같으면 AI 테마, 뭐 얼마 전 같으면 전기차 테마, 업종일 수도 있고 이런 식의 표현한 게 운용 전략이거든요. 근데 저희는 조금 다르긴 하지만 저희는 그거보다 조금 더 세부적으로 나눕니다. 아까 9개의 자산군별로 세부 운용, 하부 운용 전략을 한 40개 정도로 쭉 segmentation을 해요. 이렇게 굳이 하는 이유는 아까도 말씀드린 시장은 너무 이슈가 많고 너무 영향 변수가 많기 때문에 그 변수를 하나하나는 다 못 맞추겠지만 그 변수별로 어떤 그 외부 요인별로 비슷한 유형의 카테고리가 있을 거 아니겠어요? 거기에 공통적으로 영향을 미치고 서로 불가분의 관계가 있는 운용 전략을 저희만의 기준으로 한 40개로 쭉 나눠요. 그러니까 쉽게 다시 표현드리면 주식 같으면 주식이 올라가는데 베팅하면 현물을 사면 되겠죠. 주식이 하락하는데 베팅하는 건 뭐겠습니까? 예를 들면 파생상품. 그런 것들을 적절히 잘 활용하는 또 헤지펀드. 이 헤지펀드 종류가 시장이 뜨는데, 그러니까 상승하는데 베팅하는 전략을 long bias 전략이라고 하고, 롱은 산다는 얘기거든요. 하락하는 데는 short bias 전략. 이를테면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던 short bias 전략은 공매도 같은 경우가 있겠죠. 그렇다고 저희가 공매도를 하는 건 아니고, 그런 예를 들면 또 시장이 올라가거나 빠지지 않고 그냥 왔다 갔다 할 거다. 그냥 지루하게. 이럴 때 운용하는 마켓 뉴트럴 전략이라는 게 있습니다. 시장 중립화 전략이죠. 또는 이제까지 제가 말씀드렸던 여러 가지 자산군이 서로 국면마다 어떤 애는 좋고 어떤 애는 나쁘고 이런 복잡다단한 상황이 있기 때문에 그럼 아예 우리 하우스가 능력이 되니까 그런 멀티 에셋, 다양한 자산군을 한꺼번에 넣어서 우리가 알아서 잘 자산 배분을 할게 하는 multi asset strategy라는 게 있어요. 이런 식의 하부 운용 전략을 40개로 나누고 거기에 해당하는 미국에 현재 한 3,200개 ETF가 상장이 돼 있는데 국내까지 다 합치면 더 많겠죠. 국내가 한 700개 될 겁니다. ETN 빼고 ETF만. 그러면 3,200개, 한 4,000개 정도를 이 40개의 사부 운용 전략에 해당하는 ETF들을 쭉 categorization을 해요. 그래서 그 중에 이제 저희가 내부 기준에서 사이즈 작은 애들을 빼고 변동성 큰 애들을 빼고 그래서 한 300개 정도를 추립니다. 매달 그 작업을 해요. 자, 그렇게 좀 미세 대응을 하다 보면 시장을 조금 더 좀 완만하게 대응할 수 있지 않을까요? 자, 여기까지가 이제 저희 하우스가 이렇게 한다는 말씀을 빗대서 설명을 드렸고, 여러분들도 그렇게 하시기는 쉽진 않으실 거예요. 뭐 저희가 더 뛰어나서 그런 게 아니라 본업이 또 있으시고 시간이 없으시잖아요. 그러니까 최소한 시장이 올라가고 떨어지고 어떤 이슈가 있을 때, 아, 빠진다고 하니까 걱정만 하시지 마시고 빠지는데 배팅하는 전략들이 많다는 거예요. 제가 알려드리고 싶은 말은. 참고로 작년 한 해 시장이 굉장히 힘들었잖아요. 저희가 각 그 시장 금리 상승에 배팅하는 ETF를 하나 가지고 97%인가 수익을 냈거든요. 물론 이제 저희 하우스는 그렇다고 해서 걔를 막 너무 몰빵하거나 그런 원칙이 아니기 때문에 분산 투자하는 가운데 한두 종목이 그렇게 났기 때문에 작년 한 해 저희가 한 20% 수익이 났었습니다. 뭐 홍보도 홍보지만, 그러니까 이 말씀을 굳이 내가 드린 이유는 시장이 아무리 힘들고 빠져도 그 빠지는 시장에 맞게 수익이 나는 종목들이 있다는 거예요. 운용 전략이 있다는 겁니다. 그 운용 전략에 해당하는 ETF를 고를 수 있도록 여러분께 선택할 수 있도록 해주는 시장이 ETF 시장이라는 거예요. 네, 여기까지 말씀을 드릴게요.
네. 그 방금 좋은 이야기 좀 몇 가지 해주셨는데 얼마 뭐 40% 이상 되면 매도하고 반대로 한 종목이 이제 15% 이상 하락하면 그냥 과감하게 쳐낸다.
네. 네.
이런 식으로 가이드라인을 어느 정도 정해 놓으란 말씀이시죠.
그렇죠. 그게 사실 우리나라의 그 기관 투자가분들, 훌륭하신 기관 투자가분들이 지키는 아주 거의 유일무이한 원칙 중에 하나거든요.
아, 그렇죠. 그 개인하고 기관하고는 또 다르니까 기관은 잘못하면 정말 국가적으로 아주 난리가 납니다.
아, 그럼요. 그러니까 리스크 관리는 철저하게 하시죠.
네.
그리고 거기 일하시는 분들이 저희 선배님들도 많고 이 투자 업계에서 워낙 베테랑 분들이 많이 또 일을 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그분들을 충분히 저 개인적으로 리스펙하고 그분들이 하시는 것 중에 우리가 본받을 건 본받아야 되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가이드라인을 꼭 만들으라는 거.
그렇죠.
아, 그리고 방금 그 long bias하고 short bias 전략 이야기 해주셨잖아요. 아, 제가 전에 그 대표님 그 전화통화하면서 저녁에 그 전화했었는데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그 제가 전화로 형님, 그 형님도 혹시 숏 플레이 하세요?
네네네.
근데 어렵지 않으세요? 아, 숏보다는 레버리지가 더 어려워요 라고 이야기를 해주셨잖아요.
그렇죠.
물론 이따가 레버리지에 대해서도 이야기 해주셨지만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운용 전략들 다양하게 이제 전략을 짜서 하면 하락장에도 수익을 낼 수 있다는 말씀.
네. 아, 그럼요.
네, 아까 얘기했듯이 그 금리 인상에 의한 베팅하는 그런 종목들은 이제 또 상승을 볼 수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정말 다양한 운용 전략들을 우리가 많이 공부해 볼 필요가 있다.
그렇죠. 그렇죠. 하나만 더 강조드릴게요.
네.
중요하니까. 방금 아드님께서도 금리 상승에 베팅해서 수익을 낼 수 있다라고 다시 표현해 주셨잖아요. 여기 그래서 운용 전략이라고 제가 표현하는 겁니다. 자, 금리 상승에 베팅해서 수익을 내는 이게 상품이 있나요? 자산군이 있나요? 그런 자산군이나 상품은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투자할 수 있는 상품, 자산군과 자산군으로 대응할 수 있는 시장이 있고 자산군에 관련된 운용 전략으로 대응할 수 있는 시장 상황이라는 게 있는 거죠. 금리 상승이라는 얘기는 금리 상승에서 수익 내는 자산이 뭐가 있을까요? 실물 자산밖에 없어요. 금을 갖고 있거나 석유를 실제로 갖고 있거나. 근데 실제로 금이나 석유를 갖고 있는 방법은 실물을 못 갖고 있습니다. 다 파생상품이에요. 파생상품으로 넘어가는 순간 금리가 올라가니까 실물 자산이 좋아서 석유가 뜰 수는 있겠죠. 뭐 이를테면 빠지기도 하지만 석유가 뜬다고 했을 때 석유를 갖고 있으면 되죠. 구리를 갖고 있거나 실제로 갖고 근데 그게 실제로 불가능하거든요. 파생상품을 갖고 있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래서 운용 전략이 필요한 거예요. 파생상품에 투자라는 순간 이 금융 외부 변동에 또 노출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금리가 상승하니까 실물만 올라갈 거야 라는 전략이 또 깨져버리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이걸 완충할 수 있도록 그러니까 자산군으로 대응하지 못하는, 아까 좀 말이 복잡해서 왔다 갔다 하는데 금리 상승이라는 건 운용 전략 차원에서 대응을 해야 되는 거죠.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자산군으로 대응 못합니다, 이거는. 그래서 제가 계속 운용 전략, 운용 전략이라는 강조를 드리고 있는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